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인서입니다. 추석 연휴 지나고 바로 이렇게 비가 내리면서 토요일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촬영할 때는 이렇게 긴팔을 제가 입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온도 변화가 급격히 이루어질 때는 감기들 조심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서 콜록콜록 하고 있습니다. 자, 추석 연휴는 잘들 보내셨죠? 예, 잘 지내셨죠? 추석. <laughs> 어떠셨어요? 예. 작년과 비교해보면 뭐 올해만 놓고 볼 게 아니라 작년하고 비교해서 올해의 추석을 비교하면 좋으셨어요? 아니면 뭐 나쁘셨어요? 아니면 뭐 그냥 뭐 맨날 똑같이 뭐 이러시는 분들 계시겠죠? 예. 그리고 저도 물론 뭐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추석이 이렇게 날이 갈수록 싫어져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예, 저희 직원들 들으면 뭐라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직원들은 좋다고 하겠죠. 뭐 젊은 친구들은. 근데 이렇게 해가 갈수록 이 추석이 점점 점점 이렇게 싫어지죠. 대표님들은 어떠세요? <laughs> 저는 점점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이게. 연휴 없었으면 좋겠어. 아주 막 힘들어 죽겠어. 일도 바쁜데. <laughs> 예, 정답은 다 다르겠죠. 뭐 사람마다 다르고 뭐 다 다르시고 어떤 분은 뭐 좋다 그러고 나쁘다 그러고 하시는데, 이게 중요한 거는 모든 일이 추석, 비단 추석뿐만 아니라 어제와 오늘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리고 오늘과 내일도 다르겠죠. 이게 정답이에요. 예. 예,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느냐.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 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장기요양 기간은 어쩔 건가 하는 거예요. 예. 장기요양 기간만 딱 놓고 봤을 때, 작년 추석 때의 장기요양 기간과 올 추석 때의 장기요양 기간, 돈 쓰는 것도 틀려졌어요. <laughs> 조금씩. 그게 저희도 이제 세미나가 아니라 이제 학습 쪽으로 이렇게 학습 교육 쪽으로 해가지고 좀 많이 좀 실무 교육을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점점 그 회계도 물론 달라지고 장기요양 기간에 회계도 달라지고 돈 버는 것도 좀 틀려지고, 장기요양 기간도 작년 추석과 올 추석을 비교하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네. 오늘보다 내일이 분명한 팩트 하나가, 장기요양 기간은 오늘보다 내일이, 즉 내년 추석이 올 추석보다 더 힘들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힘들다. 예. 분명히 변화는 하는 건 뭐 사실이잖아요. 근데 이왕이면 오늘보다 내일이 좀 나았으면 좋겠고, 예. 또 어때요? 작년 추석보다 올 추석이 좀 더 낫고 올 추석보다 내년 추석이 좀 더 나았으면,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열심히 노력들을 하는 거고. 근데 뭐 이렇게 뭐 개인의 노력에 따라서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지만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단순하게 비교했을 때, 예, 장기요양기관은 오늘보다 내일이 어때요? 나아진다, 좋아진다, 나빠진다의 개념이 아니라 더 힘들어질 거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운영적인 면도 그렇고 또는 뭐 어떤 이런 그 재무회계적인 면도 그렇고 또 영업도 그렇고요. 돈 버는 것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그런 점으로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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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힘들어진다. 나쁘다는 개념이 아니라 힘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이제 단순하게 재무회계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분명한 게 하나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내가 작년에 했던 식으로 올해 그대로 해. 저희 지팡이 운영을 작년과 동일하게 올해 그대로 했어. 그러면 어때요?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퇴보를 합니다. 업체 수가 많이 변동이 올 거예요. 일하는 것도 점점 점점 힘들어지고 계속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 변화에 맞춰서. 근데 그 변화에 맞춰서 바뀌는 것도 바뀌는 건데, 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분명한 거는, 예, 타의에서 내가 움직여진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정말 싫어하는 거거든요. 예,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 근데 세상이 이렇게 나쁘게 바뀌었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그건 어때요? 가만히 있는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시간이 흐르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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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조금씩은 바뀌어줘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비단 장기요양기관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개인사도 마찬가지겠고요. 그렇지만 장기요양기관은 이게 유독 심합니다. 예, 그냥 분식집을 하는 거 또는 무슨 과일 가게를 하는 거, 빵 가게를 하는 거하고 다르게 장기요양기관은 어때요? 계속 그 변화에 맞춰서 나를 좀 바꿔줘야 돼요. 장기요양기관을 좀 바꿔줘야 돼요. 안 그러면 어때요? 타의에 의해서, 내 의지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내가 움직여지는 그런 짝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뭐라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려워라고 얘기하고 힘들어라고 얘기하지 말고 또 왜 남에 의해서 내가 움직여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뭐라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힘들죠. 뭐라도 한번 해봐야지. 하지만 원래 개인이라는 건 너무 이제 작잖아요. 그리고 또 힘도 약하고 그러다 보니까 힘들죠. 그래서 함께 했으면 하는 거예요. 예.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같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끼리 좀 뭔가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걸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자, 함께 해야 된다. 예, 장기요양기관은 다른 업종은 둘째치고 장기요양기관은 꼭 꼭 어때요? 함께 해야 돼요. 예. 혼자선 정말 어려워요. 저희 약수원 그 뒤쪽에 이제 현대시장, 비단길 시장이라고 하는데 거기 양쪽에 그 이렇게 과일 가게가 초입에 두 개가 있어요. 서로 치열해. 가끔가다 제가 구경을 하는데 금방 막 팔다가 자 5개 10,000원 하다가 <laughs> 갑자기 어때요? 저쪽에서 좋아 5개 저기 6개 10,000원 이러잖아요. 비슷한 사과를 놓고도. 그러면 이쪽도 어때요? 얼른 바꿔가지고 어때요? 좋아 우린 7개 10,000원 막 이래요. 근데 그게 굉장히 재밌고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어때요? 붐벼요. 그러니까 서로 경쟁하는 관계이기도 하지만 서로 어때요? 윈윈하는 관계이기도 하는 거예요. 이 장기요양 기관도 좀 그러면 안 될까요? 근데 장기요양 기관은 그런 어떤 그 매상을 위해서 또 이제 손님을 불러 모으기 이런 개념이 아니라 반드시 꼭 함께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 어려움들을 벗어나고 견딜 수가 있어요. 혼자는 일단 혼자 한다는 거는 외롭습니다. 예, 장기요양 기관이 이게 특히 다른 업종보다 외로운 이유가 이 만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장기요양 기관이 가는 길은 원래 누군가 걸어갔던 길이 아니라 내가 처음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야 돼. 이제 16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리고 어때요? 워낙에 초창기에 하시던 분들이 지금 다 연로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만들어가야 돼, 이렇게. 장기요양 기관의 길. 이 노인 장기요양 보험제도 자체를 지금 더 다듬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혼자 한다? 너무 외로운 거죠. 길 자체가 있는 길을 걸어가는 거는 그래도 씩씩하게 나 혼자라도 걸어갈 수 있어. <laughs> 길을 아니까. 근데 이거는 길이 없거든요. 길이 없으면 내가 만들어서 서서히 걸어가야 되잖아요. 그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약합니다. 장기요양 기관이 뭐 영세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어때요? 비영리 기관인데다가 어떤 그런 지금 그런 것도 없잖아요. 물론 주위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분위기가 잡히긴 하지만 이 장기요양 기관만을 놓고 보면 너무 어때? 약하거든요. 그리고 상대는 너무 강해요. 상대가 누굴까요? 예, 어르신들도 <laughs> 상대죠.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어르신들도 변화하시니까 의식구조가. 그리고 어때요? 다양한 서비스를 요구하시니까. 또 그 일을 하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어때요? 워낙에 어때요? 강하시잖아요. 또 부족하기도 하고 가장 그런 문제들도 있고 제도적으로도 어때요? 국가랑 하기는 또 좀 그렇고 즉 장기요양기관 자체만을 놓고 보면 굉장히 약해요. 예. 그래서 그리고 그 약한 것도 둘째치고 상대는 너무 강해요. 싸워야 되는 상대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어때요? 함께 했으면 하는 겁니다. 예. 내년에는 적어도 올해 말고 내년에는 좀 이렇게 모여서 장기요양기관에 관련되는 모든, 저도 이제 이 지팡이도 마찬가지겠죠. 지팡이도 장기요양기관, 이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하에서 먹고 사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좀 모두 좀 함께 했으면.
그리고 추석이나 이런 것도 좀 저걸 각자 하지 말고 좀 뭔가 이렇게 좀 함께 어떤 행사를 했으면 하는 이런 느낌도 많이 갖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건 저만의 욕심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장기요양기관 업을 하시던 분들이 너무 이렇게 이제 개별 개별 움직이시고 모이신다고 해도 소규모로 모이시잖아요. 이 소규모의 모임도 좀 통합을 하고 해서 좀 뭔가 모두가 함께하는 그런 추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얘기해 보는 겁니다. 조금 무거운 얘기가 <laughs> 인사드리러 이제 시작했다가 조금 무거운 이야기로 나가신 것 같은데, 어쨌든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풍성하고 더 즐거운 추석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특히 내년에는 이제 지정제 갱신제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25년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갱신제라는 선을 좀 넘어야 돼서 이 선을 넘기지 않으면 계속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 그런 이야기도 좀 많이 하고 그런 어떤 제가 세미나나 이런 것도 좀 많이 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지금 자료를 만들고 있긴 합니다. 어쨌든 우리 모두 다 내년에는 이 갱신제의 선도 넘고, 예? 그리고 또 이제 다 함께하는 그런 추석이 되기를 빌어봅니다. 감사합니다.